하찮은 클론에게 무슨 볼일이지? 사방에서 불어오는 이 열풍. 느껴본 적이 있어. 이건 진짜야. 이게 진짜 애쉬와 더스트의 힘. 애쉬가 진심으로 우리를 상대하려 하고 있어.
<laughs> 이제 와서 진심이라니 우습군요. 저는 녀석들 앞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진심이었어요.
하찮은 애쉬 녀석은 진심이야. 진짜 힘을 발휘하려 하고 있어. 오늘은 지금까지의 그 녀석과는 다를 거야. 그러니 나도 너와 함께 나가겠어.
헤이,
지금 이 순간을 위해 힘을 아껴왔다고. 이 힘 여기서 안 쓰면 언제 쓰겠어?
그렇군요. 맞는 말씀입니다. 힘을 함부로 행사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정적일 때 강한 힘을 활용하는 것도 무척 중요하죠. 잘 부탁해요, 헤이. 벗의 도움 빌리겠습니다.
그렇게 거창하게 나올 것까지야.
얼음이란 언젠가는 녹아버리는 것.
괜찮아. 언제든 시작해. 자, 파이. 준비는 됐겠지? 애쉬는 진심이야. 난 느낄 수 있어. 진심이 된 녀석은 강해. 지금까지의 그 녀석이라고 생각하지 마.
네, 각오는 단단히 해두었어요. 헤이, 당신 역시.
걱정 마. 난 이길 수 있어. 그래, 이길 수 있을 거야. 반드시. 살짝 진심이야.
숨통을 끊는다! 지약!
시험해주지.
돌파한다! 숨통을 끊는다!
속도를 올려주지. 장렬.
돌파한다! 뒤에 있습니다. 숨통을 끊는다!
속도를 올려주지.
지약! 허점! 도사라! 남무오일!
살짝 진심이야.
지약! 지약!
잘 버텨봐.
허점 뽑겠습니다. 타! 급소를 끊는다!
살짝 진심.
접근한다! 결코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허점! 발검 이쪽입니다.
시험해주지.
도사라! 남무오일! 쉴 수 없이 벤다! 숨통을 찌른다!
장렬.
접근한다! 지하타! 벤다! 어딜 보십니까?
살짝 진심이야.
허점! 타!
잘 버텨봐.
숨통을 찌른다! 잡아라. 금방 이동하겠습니다.
궤도 남마!
장렬!
급소를 끊는다!
불꽃에 휩쓸려라.
허점!
시험해주지.
뒤에 있습니다. 울어라, 거미여.
살짝 진심이야.
지앗! 벤다!
잘 버텨봐.
이쪽입니다. 허점! 급소를 끊는다! 지앗!
살짝 진심이야.
거미여.
속도를 올려주지.
허점! 단적이군요.
시험해주지.
괜찮습니다. 접근한다. 지앗! 지앗! 발검. 이쪽입니다.
살짝 진심이야.
돌파한다. 잡아라. 궤도 남마! 급소를 끊는다!
속도를 올려주지.
허점! 거미여, 발검. 어딜 보십니까? 급소를 끊는다!
시험해주지.
돌파한다.
<laughs> 왔군. 이번엔 클론도 함께군. 그래, 나를 없애려면 서지수의 힘이 필요하겠지. 하지만 너는 결국 클론에 불과해. 진짜 서지수도 아닌 너 따위가 날 쓰러뜨릴 수 있을까?
조잘조잘 시끄럽군. 잡담은 집어치우고 덤비기나 해!
좋아. 그럼 보여주지. 모든 걸 재로 만드는 나의 불꽃을!
살짝 진심이야.
지앗! 얼어라! 허락한다. 울어라.
시험해주지.
한기를. 멈춰라! 거미여. 적을 멸하라!
속도를 올려주지.
멈춰라!
겨우 그 정도였나? 응? 그 정도 힘으론 날 이기지 못해. 절대로! 역시 클론은 클론이야. <laughs> 진짜 서지수는 이 정도가 아니었어.
제길.
정말 실망스럽기 짝이 없군. 하지만 기뻐해라. 넌 아직 쓸모가 있어. 그러니 아직은 살려두겠어. 고맙게 생각하라고. 자, 얼른 돌아가 가짜. 가서 너의 나약함을 저주하도록 해. <laughs>
저도 치명.
이것이 제가 갈고 닦은 기술입니다.
너무 날 귀찮게 하지 마. 제길.
헤이, 괜찮으세요?
걱정 마. 좀 긁혔을 뿐이야.
이렇게까지 당하다니!
<laughs> 그래, 엉망으로 당했어. 결국 클론은 클론. 진짜 서지수처럼은 할 수 없었던 거야. 너무 날 결국 난 클론. 진짜에 필적하는 힘은 없었어. 내 힘으론 애쉬와 더스트를 이기지 못해. 미안해, 파이. 내 힘이 부족했어.
아니요, 힘이 부족한 건 저예요. 헤이보다 한참 약한 제 앞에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것보다는 상처의 치료가 먼저예요. 아, 영약은 내가 먹었는데 어쩌지? 아, 그렇지. 유하나 양에게 가보세요. 치유 능력이 있다니까 부탁해보면 고쳐줄 거예요.
어, 알았어.
그럼 저는 나가서 적들을 상대하고 올게요. 걱정 마세요, 헤이. 당신은 아무것도 실패하지 않았어요. 힘이 정말로 부족한 저는 이보다 끔찍한 실패를 겪어봤는걸요.
새로운 미션이 등록됐습니다. 흑지수 씨가 패배했군요. 게다가 중상을 입으셨고요. 현재 흑지수 씨의 상태를 유하나 씨가 봐주고 계세요. 그녀에겐 희귀한 치유 능력이 있다고 해요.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흑지수 씨의 상처를 치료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우선은 흑지수 씨는 치료를 받게 놔두고 우리끼리 작전을 진행하도록 해요. 미션의 집 흑지수 씨가 애쉬에게 부상을 입다니 예상 외의 변수예요. 냉정하게 현실을 파악해서 차선책이라도 찾아볼 수밖에.
차선책이라니.
클론이기 때문에 진짜 서지수님만큼의 힘은 없다는 걸까요? 그렇다면 이번 애쉬와 더스트 제거 작전은 근본부터 무리가 있는 작전이 되어버릴 거예요. 애초에 흑지수 씨의 협력을 얻어서 애쉬와 더스트를 포획하는 게 목적이었으니까요.
아니요, 그럴 리 없어요. 진짜 알파키님이 아니라 해도 헤이가 이렇게 맥없이 당하는 건 너무 이상해요.
요님, 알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흑지수 씨와 요원님을 믿어볼게요. 계속 출동해서 적을 상대해 주십시오.
당신의 가능성 전 믿고 있어요. 파이, 잘 다녀오셨어요. 저는 지금 요하나 양과 함께 흑지수 씨의 상태를 보는 중이에요. 외상은 이제 거의 다 치료됐지만 심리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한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당장은 전장에 나가지 못하실 것 같네요. 흑지수 씨는 지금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계세요. 예전에도 그분은 정체성의 혼란을 겪으셨지만 많이 극복하셨죠.
그런데 애쉬에게 패배한 것으로 인해 다시 혼란에 빠진 것 같아요. 당분간은 제가 진찰과 상담을 계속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역시 이상해요.
네? 어디가 이상한가요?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것이라도 있다면 알려주세요.
저는 헤이와 직접 싸워봤고 또 상대방의 움직임과 기척에 민감한 편이라서요. 애쉬와 싸우던 도중 헤이가 묘하게 위축되는 것 같이 느껴졌었거든요. 그게 정말 정체성의 혼란 때문이었을까요? 애쉬와 싸워서 졌기 때문에 다시 혼란에 빠졌다고 하면 애쉬와 싸우는 도중에는요? 아무래도 두 사람이 싸우던 모습을 봐야겠어요. 영상 자료를 볼 수 있을까요?
네, 파이. 이 자료인데 잠시만요. 제가 켜드릴게요.
잠깐만요! 이 부분 명백하게 이상해요. 헤이의 움직임은 절대 이렇지 않아요. 뭐야, 이 어설픈 동작. 헤이가 평소에 보이는 야성적인 힘과 세련된 공격이 조금 더 어우러지지 않았어요.
그렇군요. 그 말을 듣고 보니 흑지수 씨의 모습이 굉장히 위축된 상태처럼 보이네요. 역시 달인인 파이가 지적해주니 바로 알겠군요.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대책을 마련해볼게요, 파이. 당신은 그동안 차원종들의 공세를 막아주세요.
하찮은 클론에게 무슨 볼일이지? 파이, 돌아왔군.
헤이, 좀 괜찮아요?
어, 많이 나아졌어. 미안해. 걱정을 끼쳐서. 오래 기다리게 했지? 나도 싸우겠어. 너와 함께. 뭐야? 볼 일이라도 있어? 너에게 할 말이 있어. 김제리라고 했지? 네 관리 요원 말이야. 그가 나를 진찰해줬어. 그 과정에서 최면요법을 썼고.
최면. 제리가 그런 요사스런... 아니, 신비한 재주를 갖췄을 줄은 몰랐네요.
내가 애쉬랑 싸울 때의 영상을 보고 의아함이 들었다고 해. 평소보다 전투 능력이 떨어진 것처럼 보였대. 그래서 내게 양해를 구하고 최면요법을 해본 거야. 혹시 애쉬와 더스트가 내 기억에 뭔가를 남긴 게 아닐까 해서. 그 덕분에 밝혀졌어. 애쉬와 더스트가 내게 공포심을 심어놨다는 걸.
공포심?
그래.
원본인 서지수와는 달리 내게는 애쉬와 더스트에 대한 과도한 공포심이 있다는 게 밝혀졌어. 내 무의식에 애쉬와 더스트가 공포심을 심어놓은 것 같아. 자기들을 공격하지 못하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안전장치로.
이 사악한 놈들! 이런 비열한 수법을 쓰다니!
김재리 의원이 날 치료해주겠다고 했어. 하지만 시간이 꽤 걸릴 거래. 그렇지만 지금은 시간이 없어. 애쉬 녀석 계속해서 열풍을 생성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 이 순간에도 도심 일대의 건물들이 녹아내리고 있어. 방치했다간 신서울은 끝장이야. 그러니까 내 손을 잡아.
손은 갑자기 무슨 일로... 이건...
됐어. 내 힘이 느껴져?
굉장해요. 이건 몸이 이렇게 가볍게 느껴지다니. 마치 세계가 멈춘 것만 같군요.
내 힘을 일부 너한테 나눠줬어. 이걸로 넌 혼자가 아니야. 자, 파이. 이걸로 너는 무적이야. 나의 힘과 너의 기술 녀석에게 보여주고 와.
물론이죠, 헤이. 함께 싸워요. 2차전은 당신과 나 두 명의 싸움입니다.
내 몫까지 녀석에게 한 방 먹여줘. 출발해, 파이 윈체스터!
이 검은 나의 업이다. 지압! 핫! 핫! 허점! 히앗! 지압! 나와라! 핫! 돌파한다! 뒤에 있습니다. 발검 이쪽입니다. 핫! 지압! 쉴 새 없이 팬다! 허점! 결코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금방 이동하겠습니다. 지압! 히앗! 핫! 흐차! 뒤에 있습니다. 핫! 돌파한다! 솟아라! 강적이군요.
남무오일!
괜찮습니다. 발검 어딜 보십니까?
뭐야, 이번엔 혼자 왔군. 몇 번을 도전해도 소용없어. 네 힘만으로 날 쓰러뜨릴 수 없.
아니, 아니군. 너 클론에게서 힘을 양도받은 거냐?
눈치챘나? 이 힘으로 너를 쓰러뜨린다, 애쉬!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난 미숙한 자가 아니야!
재미있군. 어디 한번 해봐라. 우리에게도 남겨진 시간이 별로 없어. 아자질 녀석. 기껏 복귀시켜줬더니 나와 누나를 제거하려 들다니. 놈에게 대항하기 위해선 우리도 돌아가야만 한다. 하지만 난 죽음을 원하지 않아. 나는 나로서 계속 살아가고 싶어. 그러니 난 싸우겠다. 나로 남아있기 위해. 설령 상대가 누구라고 해도, 나의 사랑하는 누나라고 할지라도.
누이를 적으로 돌려서라도 살아가고 싶다는 거냐?
이상할 것 없잖아? 이런 게 살아있다는 거다.
그렇게나 살아가고 싶나? 한때 불사였다던 자들이 그렇게나 살고 싶다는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서 너희들은, 네 놈들은, 너희 남매 놈들은 휴브 씨의 마음을 그렇게 갖고 놀았던 거냐고! 폭풍이 분다! 멈춰라! 검이여, 적을 멸하라! 히앗!
<laughs> 정말 교활한 거짓말쟁이군. 파이 윈체스터. 뭐가 미숙하다는 거냐? 잘도 그런 무서운 힘을 감춰두고 있었군. 영악한 녀석. 좋아, 어디 마음대로 해봐. 이제 애쉬는 너희의 것이다.
이것이 제가 갈고 닦은 기술입니다.
함께 미션을 클리어해요. 해내셨군요, 요원님. 정말 믿어지지 않아요. 휠 오브 포춘에 설치된 특수 감금실에 애쉬를 옮겨뒀어요. 아무리 애쉬라고 해도 거기서 자력으로 탈출은 불가능해요. 정말 잘해주셨어요. 이제 남은 건 더스트뿐이에요.
함께 미션을 클리어해요. 잘하셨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애쉬를 포획하시다니.
헤이의 힘 덕분이에요. 저 혼자서는 결코 해낼 수 없었겠죠. 애쉬의 움직임이 완전히 멈춘 것처럼 느껴졌어요. 헤이는 정말 질투가 날 정도로 강한 사람이네요.
이제 남은 건 다른 한 명의 고위급 차원종, 더스트뿐이에요.
네, 녀석에겐 반드시 갚아줘야 할 빚이 있으니까요. 놈의 현재 위치는 어디쯤일까요?
도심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대공원. 그곳에서 열풍이 불어닥치고 있다는 보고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곳에 더스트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우선은 그곳으로 향해서 단서를 확보해봐요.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휠 오브 포춘, 급속 발진! 신속 정확한 작전 수행 기대하고 있죠.